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파헤쳐 볼 자료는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아주 오래된 기록이죠. 창세기 십사 장입니다.
네, 창세기 십사 장입니다.
솔직히 이거 읽어보는데 와, 무슨 고대판 블록버스터 영화 한 편을 보는 줄 알았어요.
허허, 정말 그 표현이 딱 맞아요.
거대한 전쟁으로 시작해서 대담한 구출 작전에 또 미스테리한 인물과의 만남까지 정말 흥미로운 요소가 아주 꽉 차 있더라고요.
네.
오늘 이 복잡하게 얽힌 사건들을 하나씩 따라가 보면서 진짜 이야기가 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좋습니다. 그런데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이 사건의 스케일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스케일이요?
네. 이게 무슨 마을 부족끼리 벌이는 어, 그런 작은 싸움이 아니거든요. 자료를 보면 무려 아홉 명의 왕이 얽힌 국제전이에요.
아홉 명이요? 와.
당시 중동 지역의 어떤 지정학적인 갈등, 뭐 강대국과 속국 사이의 역학 관계 같은 게 이 짧은 기록 안에 다 녹아 있는 거죠.
그렇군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보통 그냥 평화로운 유목민 족장 이 정도로만 생각했던 아브람이라는 인물 있잖아요.
네네.
이 사람이 갑자기 강력한 군사지휘관으로 변신하는 지점이 정말 짜릿한 반전 포인트고요.
맞아요. 바로 그 부분이 저도 제일 놀라웠어요. 자, 그럼 그 거대한 전쟁부터 시작해보죠.
네.
배경을 보니까 네 명의 동방 왕들이랑 다섯 명의 가나안 지역 왕들 이 사이의 충돌이더라고요.
맞습니다.
십이 년 동안 조공을 바치다가 십삼 년째 반란을 일으키니까 동방의 왕들이 연합해서 쳐들어온 거고요.
네. 이건 사실상 당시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패권 국가였던 엘람의 왕 그돌라오멜이 주축이 된 원정군이에요.
아, 그돌라오멜.
네. 일종의 본때를 보여주기 위해 일으킨 전쟁인 거죠. 그런데 이들의 이동 경로가 아주 흥미로워요.
이동 경로요?
반란의 중심지인 소돔과 고모라로 바로 쳐들어가지 않고요. 주변 지역들을 이렇게 빙 돌면서 다른 족속들을 하나씩 격파하면서 내려와요.
어.
기록에 나오는 뭐 루바, 수스, 엠, 코리 족속들이 다 그렇게 당하죠.
어, 왜 바로 안 가고 그렇게 돌아온 거죠? 뭐 길을 잘 몰랐던 건 아닐 테고.
하하, 그건 아니겠죠. 이게 그냥 쳐들어온 게 아니라 아주 계산된 움직임인 거죠.
계산된 움직임이요?
우리가 이 정도야 라고 힘을 과시하면서 동시에 뒤통수 맞을 걱정 없이 반란군만 딱 고립시키려는 아주 영리한 전략이었어요.
아, 일종의 심리전 같은 거군요.
그렇죠. 주변 세력들한테는 까불면 너희도 이렇게 된다는 경고 메시지를 확실하게 던진 거고요. 일종의 무력 시위였던 셈이죠.
와, 정말 거대한 군사작전이었네요.
네.
그렇게 기세를 올린 연합군이 마침내 십딤 골짜기, 지금의 사해 근처에서 다섯 왕의 군대와 맞붙게 되죠.
네, 맞습니다.
자료를 보면 이 골짜기에 역청 구덩이가 많았다는 묘사가 나오는데 이게 또 결정적인 변수가 되더라고요.
그렇죠. 그 역청구덩이가 일종의 자연적인 함정이 된 셈이에요.
함정이요?
네. 오히려 지형에 익숙했을 가나안 지역 왕들이 허둥지둥 도망치다가 자기 군대랑 같이 그 구덩이에 빠져버리는 정말 어이없는 상황이 벌어진 거죠.
아,
결국 전쟁은 동방왕들의 압도적인 승리로 끝납니다. 그들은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식량, 그리고 사람들까지 싹 다 전리품으로 챙겨서 돌아가요.
아, 사람들까지요?
네, 바로 이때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모든 가족과 재산을 빼앗긴 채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바로 여기서 이야기의 흐름이 완전히 바뀌죠.
네, 완전히요.
거대한 국제 전쟁의 승패가 결정되는가 싶더니 갑자기 카메라 앵글이 확 좁혀져서 한 사람에게로 향해요.
맞아요.
전쟁터에서 겨우 도망쳐 놓은 생존자 한 명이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달려가서 이 소식을 전하는 장면으로요.
네.
이때부터 스케일 큰 전쟁 영화가 한 사람의 가족을 구하기 위한 숨막히는 추격 스릴러로 장르가 바뀌는 느낌이에요.
여기서 아브라함의 대응이 정말 놀랍죠.
어떻게요?
그는 그냥 양이나 치는 평범한 부족장이 아니었어요. 조카가 잡혀갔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집에서 직접 훈련시킨 정예 사병 삼백십팔 명을 바로 소집해요.
삼백십팔 명이요?
네. 이게 뭘 의미하냐면 아브라함이 평소에 상당한 규모의 사설 군대를 유지하고 훈련시킬 만큼 강력한 세력의 리더였다는 증거죠.
잠깐만요. 삼백십팔 명이요. 방금 전까지 아홉 개 나라의 군대가 싸웠다고 했는데 그 엄청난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가는 승전군을 고작 삼백십팔 명으로 상대하겠다는 건가요?
네, 그게 정말
아무리 정예병이라지만 이건 거의 자살 특공대 아닌가요?
아주 좋은 지적이에요. 사실 그게 핵심이죠. 아브라함은 혼자가 아니었어요.
아, 혼자가 아니었다.
자료를 자세히 보면요. 그 지역의 유력자들인 아모리 족속의 마므레, 에스골, 아넬 같은 사람들과 동맹관계였다고 나와요.
아, 동맹관이 있었군요.
그렇죠. 즉, 이 구출 작전은 조카를 구하겠다는 그 뜨거운 마음에 앞선 무모한 돌격이 아니라 지역 동맹군과 함께하는 치밀하게 계산된 군사작전이었던 거죠.
와.
이건 뭐랄까, 고대판 테이큰 같은 거예요.
영화 테이큰이요.
네. 거대한 조직에 납치된 가족을 구하기 위해 은둔하던 최정예 요원이 자신의 모든 기술과 네트워크를 총동원하는 거죠.
와, 고대판 테이큰이라니 비유가 그냥 확 와닿네요.
그렇죠.
그렇게 연합 추격대를 꾸려서 단이라는 곳까지 쫓아가죠. 그리고 밤을 틈타서 병력을 여러 개로 나누어 기습 공격을 해요.
맞습니다.
단순히 용맹한 걸 넘어서 굉장히 뛰어난 전략가 같아요.
맞아요. 만약 대낮에 정면으로 붙었다면 음, 승패를 장담할 수 없었을 거예요.
그렇죠. 상대는 훨씬 더 강하니까.
네.
상대는 이미 큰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가는 사기가 하늘을 찌르는 정규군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밤의 기습은 전혀 다른 이야기죠.
허를 찌른 거군요.
그랬죠. 승리에 취해서 방심하고 있던 적의 허를 제대로 찌른 겁니다.
결국 다마스쿠스 북쪽 호바라는 곳까지 추격해서 완전히 박살을 내버리죠.
결과는 대성공이었네요.
네, 빼앗겼던 모든 재물과 사람들, 그리고 무엇보다 소중한 조카 롯의 가족과 재산까지 전부 되찾아오니까요.
전부 다요.
한 개인의 결단이 거대한 전쟁의 결과를 통째로 뒤집어버린 정말 믿기 힘든 순간이에요.
그렇죠.
이 사건으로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서 그냥 이방인 나그네가 아니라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강력한 실력자로 확실하게 자리매김하게 됐겠어요.
정확합니다. 정치적, 군사적 위상이 완전히 달라진 거죠. 이제 그는 이 지역의 판도를 뒤흔들 수 있는 핵심 인물로 떠오른 겁니다.
이렇게 극적으로 모든 걸 되찾아 돌아오는 길이었으니 아브람의 기세가 정말 대단했겠죠.
그럼요.
이도 목적도 완전히 다른 두 명의 왕이요.
네. 한 명은 아브라함이 구해준 소돔의 왕이고 다른 한 명은 살렘 왕 멜기세덱이라는 아주 신비로운 인물이죠.
멜기세덱?
네. 그런데 이 멜기세덱의 등장이 정말 독특해요. 피비린내 나는 전쟁터에서 막 돌아온 사람에게 축하의 의미로 떡과 포도주를 들고 나와요.
뜬금없이 웬 떡과 포도주인가 싶죠.
네.
그런데 이 사람의 직함이 더 놀라워요. 살렘의 왕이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래요.
그렇죠.
그는 아브람을 만나자마자 다짜고짜 축복을 해주죠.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람에게 복을 주옵소서라면서요.
바로 그 축복의 내용이 핵심이에요. 이어서 당신의 대적을 당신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라고 말하거든요.
어, 그게 무슨 뜻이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아브라함, 당신이 거둔 그 엄청난 승리는 당신의 군사력이나 전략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도와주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그 승리의 의미를 영적으로 해석해 주는 거예요.
와,
전쟁의 승패라는 인간적인 사건을 신의 권능이라는 차원으로 끌어올리는 아주 중요한 순간이죠.
아브람의 반응도 정말 뜻밖이에요.
네, 그렇죠.
이 낯선 왕이자 제사장의 말을 듣더니 자기가 얻은 전리품의 십분의 일을 뚝 떼어서 멜기세덱에게 줘요.
맞습니다.
이건 그냥 고맙다는 의미로 주는 선물과는 차원이 다른 행동 같아 보여요.
물론이죠. 이건 멜기세덱이 선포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의 제사장 직분을 공식적으로 인정한다는 매우 구체적인 신앙의 표현이에요.
아,
네, 맞습니다. 저의 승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라고 행동으로 고백하는 거죠.
이 경건하고 신비로운 만남 바로 뒤에 정말 백팔십 도 다른 분위기의 만남이 이어지죠.
네, 바로 소돔 왕과의 만남이죠.
네, 소돔 왕.
이 두 만남을 나란히 놓고 보면 그 의미가 훨씬 더 선명해져요.
어떻게 다른가요?
소돔 왕은 아브람에게 아주 현실적이고 세속적인 제안을 해요.
당시 전쟁 관리에 따른 지극히 합리적인 제안이죠.
어떤 제안인데요?
사람들, 즉 내 백성들은 나에게 돌려주고 물품, 즉 당신이 되찾아온 전리품은 당신이 다 가지시오.
와,
이건 사실상 아브람에게 백지수표를 건넨 거나 마찬가지예요. 구출에 대한 보상으로 어마어마한 부를 합법적으로 챙길 절호의 기회를 준 거죠.
와, 보통 사람이라면 당연히 받아들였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런데 아브람은 이 제안을 아주 단호하게 거절해요. 하늘을 향해 손을 들고 맹세까지 하면서요.
맞아요.
실 한 오락이나 신발끈 하나라도 당신의 것은 갖지 않겠습니다. 라고요.
네. 여기서 재미있는 건 그가 맹세할 때 부르는 하나님의 이름이 바로 멜기세덱이 언급했던 천지의 주재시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유를 아주 명확하게 밝히죠. 나중에 당신이 내가 아브람을 부자로 만들어줬다고 말하지 못하게 하려고 라고요.
아,
여기서 아브람은 인생의 갈림길에 선 거나 마찬가지예요. 소돔 왕이 내민 건 세속적인 성공이라는 백지수표였죠.
네.
그런데 아브람은 그걸 찢어버리고 내 성공의 출처는 여기가 아니라 라고 선언한 겁니다.
와,
이건 단순한 거절이 아니라 자신의 전 존재를 건 가치관의 선포였어요. 자신의 부와 성공의 근원이 소돔 같은 세상의 왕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에게만 있다는 걸 분명히 보여주는 행동이군요.
정확합니다.
물질적인 이득보다 자신의 신앙적인 정체성을 지키는 걸 훨씬 더 중요하게 여긴 거네요.
정확해요. 소돔으로 대표되는 세속적인 가치 체계와 자신 사이에 분명한 선을 그은 거죠.
네.
그러면서도 아주 공정한 리더의 모습을 보여줘요.
어떤 점에서요?
다만 나와 함께 싸운 동맹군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몫은 그들이 가져가게 하시오 라고 말하거든요.
아.
자신의 신앙적 결단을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지 않고 그들의 공로와 몫은 정확하게 챙겨주는 거죠. 신념과 현실적인 의리를 모두 지키는 아주 지혜로운 처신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해 볼까요?
네.
우리는 거대한 국제 전쟁으로 시작했는데 결국 한 가족을 구하기 위한 아브람의 대담한 구출 작전을 거쳐서 그의 신념을 보여주는 두 번의 극적인 만남까지 따라왔네요.
네, 정말 드라마틱했죠.
이 짧은 기록 속에서 아브람이라는 인물이 정말 입체적으로 다가와요. 유능한 군사 지휘관이자 가족을 끔찍이 아끼는 사람이면서 무엇보다 영적으로 무엇이 중요한지를 아는 올곧은 인물로요.
맞아요. 이 한 장의 기록은 아브라함이 가족, 군사, 정치, 그리고 영적인 영역을 넘나들면서 어떻게 선택하고 행동했는지를 아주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명장면 같아요.
음,
특히 신비로운 제사장 멜기세덱에게는 십일조를 바치면서 세속 권력의 상징인 소돔 왕의 제물은 단칼에 거절하는 모습.
네.
그의 인생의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는지를 이보다 더 명확하게 보여줄 수는 없을 거예요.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분들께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 하나 떠오르네요.
어떤 건가요? 오늘 이야기에서 가장 미스터리한 인물, 역시 멜기세덱인 것 같아요.
아, 멜기세덱?
정말 혜성처럼 갑자기 나타났다가 순식간에 사라지잖아요.
그렇죠. 아브람처럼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섬기는 왕이자 제사장인데 그의 배경이나 족보에 대한 설명이 전혀 없어요.
맞아요. 바로 이 지점이 우리가 한번 깊이 생각해 볼 만한 부분인 것 같아요.
어떤 점을요?
멜기세덱 같은 인물의 존재는 당시 아브람이 살던 세상에서 신앙이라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다양하고 넓은 형태로 존재했을 가능성을 보여주거든요.
아,
아브람이 걸어간 길이 유일한 길이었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또 다른 방식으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알고 섬기던 사람들이 있었을까요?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